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역대급으로 저렴한 아파트 현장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공매로 전환이 되어서 분양가가 상당히 많이 내려간 아파트인데요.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는 33평형 대형 평수입니다. 자, 오늘 타입 특이점이 있는데 세탁실이 별도로 있고요. 안방에도 독립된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 파우더룸과 또 드레스룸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어서 우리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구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현장 전세대 아파트 등기고요. 주차장도 1층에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주차 공간 100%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역대급으로 저렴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주금 조건도 대박이니까요. 내 돈 현금 많이 없으셨던 분들, 아파트로 이사 가고 싶은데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내부 영상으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선반 준비되어 있어서요. 앉아서 편하게 신발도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템바보드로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고, 자, 신발장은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 포함해서 총 5칸 여유있게 준비되어 있네요. 자, 매립 선반 들어가 있어서요. 간단한 차키 보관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중문이 안 보이는데 입주하시기 전에 슬라이드 중문 들어갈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복도를 따라서 내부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1자 형태의 주방 보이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게 되시면 거실 보이는 구조네요. 그리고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 33평형 큰 평수의 아파트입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소파 자리는 4인 소파 거뜬하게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 자, 이쪽 벽체 자리도 보시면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TV 자리가 굉장히 넓은데 폭이 4m가 넘습니다. 그래서 스크린 설치하셔서 영화관으로 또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천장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과 간접 조명 등이 또 따뜻하게 밝혀주고 있고요. 지금 에어컨이 안 보이는데 입주하시기 전에 또 에어컨 넣어 드릴 예정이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잘 들어오는데요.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소파 옆자리로는 또 다용도 공간이 있는데요. 자, 골프백이나 낚시 가방 하나 정도는 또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아일랜드 식탁이 커다랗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6인 식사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한쪽으로는 인덕션 들어가 있네요. 자, 냉장고 2대 자리 준비되어 있고, 자, 싱크볼 주변으로 공간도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다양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준비되어 있네요. 자, 1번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 방에는 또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괜찮은 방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도 대피 공간이 있네요. 이렇게 짐 보관하는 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자, 방화문으로 되어 있는 보일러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중간방이고요. 자녀방으로 쓰기 딱 적합한 방입니다. 침대 이렇게 배치하시고 책상까지 완벽하게 들어간 넓은 사이즈의 두 번째 방이 되겠고요. 자, 바로 옆으로는 세탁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배수구랑 전기시설, 안쪽에 수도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에서 세탁기 이용 안 하시고 이렇게 거실에서 세탁실 따로 이용이 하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복도가 하나 또 나옵니다. 자, 문을 통과하게 되면은 안방이 보이고요. 자, 이쪽 공간은 수납장 올리셔서 활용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진열장 하나 정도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은데요. 시스템 에어컨 입주하기 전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킹사이즈 침대 이렇게 배치하시고 양쪽 공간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공간이 넓으니까 침대 두 개까지 들어가겠네요. 그리고 안방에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포함해서 파우더 공간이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화장대까지 기본 옵션사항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공간이 될 것 같은데, 자, 붙박이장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옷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서브 욕실입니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 샤워 수전까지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서 안방으로 오다 보니까 자, 부부만의 특별한 단독 공간이 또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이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 유리 파티션 하나 들어가 있어서 샤워 공간을 또 구분을 해 주셨습니다. 자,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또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부천시 삼정동에 역대급으로 저렴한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아무래도 공매 물건이다 보니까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하고요. 자, 입주금 조건도 대박입니다. 그래서 현금 많이 없으신 분들 오늘 현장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분양가 입주금 궁금하시면 상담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